차도 안 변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겠어요? 이래놓고 다시 이 분간 쉬겠어요. 너무 이게 진도를 빨리 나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이게 그 과잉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앉아가지고 어, 별 한 것도 없는데 이럴 수도 있는데 아, 아니야, 이게 지금 너무 과다 투여야. 좋지 않아. 무슨 생각 있죠? 음. 비만이 왜 생길까요? 비만을 알면 돈을 벌 수 있는데. 비만. 비만은 영양이 과다하게, 몸에가 영양이 과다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왜 영양을 과다하게 투입할까요? 영양을 그 원래 투입하고 싶어서 어, 하는 것이 아니라 식욕 때문이죠. 식욕. 식욕 때문에 먹다 보니까 그 음식, 먹는 음식이나 그 안에가 뭐 먹는 음식이, 음식에가 어, 들어있는 영양분이 과다 섭취가 돼요. 과다 섭취가 되다 보니까 이게 충분하게 배출이 안 되거나 쓰지 않으면 안에가 남죠. 소비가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소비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영양을 다 충분히 소비시켜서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운동을, 그러니까 이제 안 찔려면 그냥, 아, 아 뭐야. 운, 운동하기 싫으면 운동 안 하고 안 먹으면 돼. 어. 어, 그럼 뭐 유지가 될 거니까. 이제 먹으면서 안 움직이, 안 움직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욕 때문에 일단 영양이 과다 섭취가 돼요. 영양만 좀 없어도 나갈 게 없는데. 근데 왜 식욕이 생기냐 이렇게 얘기하면요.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뭔가 하면 이 공복감, 그러니까 뭔가 좀 배가 고프다, 뭔가 좀 이 위가 비어 있다. 그런 공복감 때문에 아, 그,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이 약간 물리적인 그런 느낌이에요. 안에가 비어 있다, 차 있다 이런 개념. 두 번째가 뭔가 하면 비어 있고 차 있고에 관계없이 영양 부족도 있어요. 좀 뭔가 좀 웃기지만 비만이 무슨 영양 부족이냐겠지만 비만은 영양 부족일 가능성도 높아요. 왜 비만이 영양 부족이냐? 정작 필요한 게 없을 땐 나머지는 많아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 저, 좀 어려워요. 무슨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영양을 갖다가 섭취하는데 불균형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결국 그, 그 사람한테는 부족한 거야. 뭔가 많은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것만 하나 얄밉게 안 파는 거야. 우리가 가지고 올 때. 영양은 대부분이 많이 석, 전체가 그, 저, 다 포함되어 있지. 하나만 안 팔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에, 바보짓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보면, 여기 봐봐. 그, 이게 어디 보면 이런 거 뭐라고 그러지? 종합선물 세트라고 요새도 있나요, 혹시? 없어요, 요새는? 아, 없군요. 있어요? 좋아. 그럼 종합선물 세트에서 뭐, 아, 하다못해 이런 걸로 하자. 어, <laughs> 종합선물 세트밖에 안 판다는 거야. 그, 그러면 이제 여러분 먹는 걸로 하면 또 좀 그러니까, 어, 먹는 거 말고 그냥 그, 그, 뭐, 가정용품을 하겠어요. 무슨 칫솔, 치약, 비누, 샴푸 붙어있는 세트 있잖아. 근데 집에 샴푸는 많아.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오면 사람마다 샴푸 하나씩 줘야 돼요? 샴푸 공용으로 쓰면 되지. 그러나 사람들이 보니까 칫솔을 아무도 안 갖고 왔어. 종합선물 세트에 칫솔이 두 개씩밖에 안 들어있어요. 만 몇천 원짜리 종합선물 세트가. 무슨 이야기지? 근데 사람이 갑자기 열 명이 놀러 온 거야.
칫솔이 필요한 칫솔이. 칫솔만 사러 갔더니 안 판다 이거야. 그래서 사실 종합선물 세트라 거기서 칫솔만 뺏쓰는 거예요. 지금 무슨 알겠죠? 말이 어려운지 모르겠다 이거. 알겠어요? 어. 그래서 종합세트 다섯 개 필요한 거죠. 나머지가 다 남지. 그래서 그걸 창고에 차게 되죠. 비만. 그게 이제 영양 불균, 불균형이야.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포함되어 있는 걸 가지고 오긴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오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그것만 얄밉게 가져오겠다. 이런 것이 소위 어, 약이죠. 비타민 C면 비타민 C만 모아놨다든지, 이거면 이것만 모아놨다든지. 그러면 그 약을 먹을 때 포만감이 생겨요? 안 생기지만 그래도 식욕을 좀 억제할 수 있다. 왜 억제하느냐? 내가 필요한 것을 챙겼으니까. 칫솔 열 개가 다 준비가 됐어. 손님이 열 명 온다는데. 그러면 누가 종합선물 세트 오십 퍼센트 주겠습니다. 아, 됐어. 지금, 지금도 많아, 재미. 그러니까 이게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제가 무슨 얘기했죠? 그래서 영양이 부족하게 되면 당겨요. 근데 우리 몸은 기억을 하고 있어요, 머리가. 칫솔을 어디, 칫솔이 어디에 꽂혔는 줄 알아. 칫솔이 어떤 선물 세트에 그 두 개 들은 줄 안 되니까 머릿속에 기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칫솔이 필요한데 그, 어, 그 선물 세트를 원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필요 없다는 걸 알면서도 그걸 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가 전부 과잉 축적이 되죠. 그게 찌지. 창고가 점차 차나간다 생각하면 돼요. 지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말이 어렵나? 그 영양 부족. 그다음 공복. 이 공복 같은 경우는 애초에 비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좀 포만감이 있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저는 그 야식 체질이에요. 그 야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정식이에요, 그게. 왜냐면 어차피 아침을 안 먹고 제일 첫 번째 식사가 점심부터 시작하니까 남은 야식 그러지만 나는 그게 저녁 식사야. 그러니까 웬만하면 나도 그것도 귀찮으니까 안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제도 이렇게 딱 누웠어. 새벽 세 시야. 아, 이게 살짝 배가 고프니까 야, 이게 뭐 좀 채워야 되지 않나. 꼭 그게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공복감이죠. 어, 이거는 최소한만 채우고 자야지. 배 터지게 먹고 자면 되겠어요? 근데 내가 이제 항상 가는 데들이 단골이거든요. 제가 여기저기 안 가요, 저는요. 전 그런 거 귀찮아요. 딱 한 군데 가. 그러니까 뭐 이 집에 가면 이 집 메뉴가 정해져 있다 했잖아요. 어제 이제 오다리를 딱 갔어. 오다리라고 있어, 하여튼. 제목이 제대로 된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 하여튼 뭔가가 있어. 하나도 내가 딱 메뉴가 딱 고정돼 있어. 근데 내가 갑자기 메뉴를 바꿨어요. 왜냐면 그게 좀 양이 많은 것 같아서 갑자기 바꿨어. 그러니까 바로 막 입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에 주방까지가, 아니 저 사람은 메뉴가 항상 그건데 메뉴가 갑자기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혹시 주문을 잘못한 게 아닌가 해서 전부 확인. 맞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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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냐. 그래서 내가 아, 난 지금 왜냐면 잠깐 배만 살짝 채우려는 거야. 내가 꼭 먹고 싶다기보다. 사실 그 집에서 먹고 싶은 건 오뎅 국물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매번 얘기했지. 오뎅 국물만 파서 이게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다른 걸 이제 먹는 척 하는 거야. 가능하면 양이 좀 적은 걸로.
그래서 오뎅국만 딱 갖다 떠나놓고 이제 그거 이게 먹고 있는데 자꾸 아줌마가 와서 떡볶이 더 드릴까요? 오징어는 이제 그게 단골 고객에 대한 예의죠. 뭐, 아, 난 그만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남기면 욕 먹을까봐 어쨌든 좀 적게 주세요, 적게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럼 그 먹는 게 과연 영양이 필요해서 그러느냐? 이거는 영양 필요한 게 아니에요. 공복. 왠지 허전하다. 허전 뭐 먹는다. 근데 저는 살이 안 쪘죠. 밤에 그렇게 처먹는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일단 <laughs> 이렇게 먹으면 살이 안 쪄. 살이 안 찌는 이유는 뭐 그럼 막 밤에 운동을 하고 막 그, 어? 밥 먹고 나서 막 이 저 저 뭐야 스포츠 신발 신고 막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그냥 자. 음. 그냥 자는데 살이 안 찐다. 살이 안 찌면 우리가 그게 오히려 살이 빠졌다는 얘기를 요새 많이 들어요. 책 때문에 며칠 밤샘을 했더니 보는 사람마다 다 빠졌다고. 근데 그, 어, 이렇게 뭐지? 그래서 이게 먹으면 살이 안, 안 찐다. 그럼 체질이라 그러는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요, 물만 먹어도 쪄요. 물만 먹어도 쪄. 그 다음에 숨만 쉬어도 쪄. 음식 향기만 맡으면 그냥 막 살이 쪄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다 있어. 그래서 이제 공복, 공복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먹었어요. 근데 만약에 영양이 들어와도 그냥 그거를 잘 소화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라면 사실 관계가 없는데, 이 공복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당겨서 뭐 먹는다, 아, 이렇게 먹었다 했을 때 이제 분명히 이게 과잉 섭취가 되는 거거든요. 응? 그런데 또 살찌는 원인, 내가 살찌는 원인을 왜 얘기했는지 아세요? 우리 문제 분석 능력, 이게 통계 공부하면서. 우리가 비만에 대해서 뭔가 하고 돈을 좀 벌어보자. 원인을 모르고 어떻게 그거 조치 방법을 알겠어요? 그러니까 맨날 사람들 그 저 이게 저 빨래 빨래 저 그 이게 회전 빨래통처럼 거기 묶어놓고 막 돌리는 거지. 그럼 뭐 영양이 밖으로 막 배출돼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 과다 영양 또는 배가 고프니까 배가 고프니까 자기는 채워, 채웠을 뿐인데 문제는 그게 채워지는 게 영양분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문제지, 모든 음식에는. 그러니까 이게 과잉이 돼. 또 하나는 어떤 것들은 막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소비를 해요. 에너지를 소비하면 분명히 뭐 살이 좀 빠지긴 하지. 뱃살도 빠지고 뭐 여러 가지. 그러나 이제 그건 우리 신체 구조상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요. 참 진짜 아주 조물주는 대단한 대단한 분이에요, 진짜. 아, 상상을 못 하겠어. 우리 몸의 혈관도 계속 새로 만들어진 줄 아세요? 혈관도 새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혈관도 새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필요한 데로 가면 다 혈관이 새로 형성이 돼. 하수, 하수구 이렇게 우리가 뭐 인터넷 망 깔듯이 우리가 뭐 태어날 때 걸 그대로 갖는 건 아니에요. 계속 나와. 피부도 어때요? 이십팔 일마다 계속 재생이 되죠. 우리 지금 피부가 지금 우리 뭐 옛날 피부 같지만 이십팔 일 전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야. 안에 진성 피부를. 이십팔 일마다 피부가 다 이렇게 순환된다 지금. 아주 진짜 이 인체는 진짜 인체 신비 아주 대단해요. 어?
그래서 그 하여튼 그렇게 돼. 근데 우리 몸에서 취약한 데가 강한 데가 있어요. 우리 몸의 강한 부분들은요, 안에 중요한 기관들을 보호하기 때문이에요. 머리. 뇌니까. 뇌. 뇌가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소위 충격장치, 방충장치지. 옛날에 누가 방충 그러니까 벌레, 벌레를 방지한다. 충격 방지. 그래서 이제 이, 이 충격, 외부 충격. 왜냐하면 이 뇌가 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 만약 내부가 이런, 뇌가 이런 피부로, 우리 머리가 이런 피부, 이런 피부로 돼 있다 생각해 보세요. <laughs> 저 옛날에 죽었어요. 몇 번 머리 받았으니까. 그럼 막 뇌가 깨져버릴 거 아니에요. 엉망이 되지, 화성인처럼. 그래서 걔들은 그, 그쪽이 좀 약한지 계속 뭘 쓰고 다니지 않아. 동그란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laughs> 근데 우리는 이게, 이게 단단하게 돼 있어서 웬만큼 충격을 받아도 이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기관들 보면 여기에가, 여기 뭐, 저 내부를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갈비뼈 안쪽도 보호가 돼서 갈비뼈가 부러질지언정 안에 거는 보호가 되도록 다 돼 있다, 이게. 근데 배는, 배는 전혀 보호가 안 되지. 왜냐면 배를 갖다가 이렇게 단단한 걸 해놓으면 뭐 먹다 보면 안 들어갈 거 아니야, 더. <laughs> 아니, 뭐 먹으면 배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좀 약간 배가 약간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융통성이 있어야지. 뭐 굶으면 했다가 또 많이 먹으면 좀 나왔다 이렇게 돼야 될 텐데 배를 만약에 이런 기관으로 해놓으면 이 고통이 심할 거야. 갈비뼈를 밑에까지 내려가 봐, 배까지. 배까지 내려가면 배가 부르면 갈비뼈가 쿡쿡 찌를 거 아니야. 그럼 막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아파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배는 조금 부드럽게, 대신 굉장히 너무 약해. 약해서 이 안에 소화기관을 놨는데 딱 보니까 이 우리 몸에 생각할 때 불안한 거거든. 왠지 이게 막 잘못하면 너무 배가 부르면 터질 것 같은 거야. 배 터진다는 표현이 그거예요. 왠지 너무 많이 먹으면 터질 것 같아. 너무 연약해요. 배를 만져보면, 자기 배 만져보면 되게 좀 이렇게 부들부들하잖아, 피부가. 부들부들하지만 그 내부에는 보호장치가 있어요. 완충장치. 여러분이 택배 같은 거 받으면 뻥뻥이 있지, 뻥뻥이. 그런 것처럼 그 안에가 쫙 둘러있는데 그게 지방이에요. 지방. 그럼 결국 포장 안에 내용물이 조그마면 과대포장 필요가 없는데 안에 게 내용물이 커지면, 우리가 내용물 커진데 포장지 하나만 둘러갖고 위험하니까 포장지를 막 둘르는 거야. 이 지방이 쫙 배에 가는 뱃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뱃살은 어떻게 그 늘어나냐. 지방이 두꺼워지는데 왜 지방이 두꺼워지냐. 배의 양을 너무 창고에 많이 갖다 놓은 거야. 물건을 너무 많이 크게 했기 때문에 포장지 자체를 갖다가 좀 더 단단하게 두껍게 이렇게 놓는 거라. 계속. 근데 무슨 이야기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좀 덜 먹으면 지방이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그런데 이제 배, 배 보통 운전해. 아, 운전이란다. 운동해. 운동하면 배에 있는 지방들이 다 이제, 어, 좀 많이 소화가 돼요. 소위 연소가 돼서. 그래서 우리 몸이 생각해 보는 거야.
어, 몸이 딱 생각해보니까 어휴, 큰일 날 뻔한 거야. 잘못하면 배가 터지겠어. 뱃살이 없어진다는 건 이 배 앞에 그 두께 그 부분이 우리가 약간 과장해서 얘기하면 뱃살이 나면 이렇게 두꺼웠다면 운동을 하고 이게 얇아졌어요. 얇아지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거 막 놓고 다닐 때도 편의점에서 나오는 비닐봉지 있잖아요. 편의점에 왜 주는 비닐봉지 있잖아. 거기다가 안에 막 액체 막 출렁출렁한 거 굉장히 많은 양을 들고 가면 들고 가는 자체 불안하지, 터질까 봐. 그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양이 늘어나면 이게 자꾸 포장해야 되는데 운동을 해갖고 이게 아주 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누가 손가락만 이렇게 대도 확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다시 여기저기서 지방을 끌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다시 원위치가 되지. 그걸 요요현상이라 그래. 그 요요현상이 왜 생기느냐. 뱃살을 뺐으면 그다음부터 좀 덜 먹어야지. 먹는 건 똑같이 먹으니까 아니 포장지만 얇게 하면 뭐해. 안에 담는 양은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몸이 딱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으니까 여기서 지방을 다 끌어다가 배에다 또 갖다가 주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 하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 먹는 양의 변화가 없으면 이게 막 줄여놓죠. 그러면 몸은 딱 생각하고 어휴, 이거 뼈가 아니라 포장을 두툼하게 해야 되겠다. 같이 지방 또 갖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또 막 입이 막 입이 계속 콕을 하는 거지. 울면서 아, 나 먹기 싫은데 어떡하지? 아우, 나 먹기 싫어 하면서 계속 먹는다 이거. 지방 재료가 필요하니까. 어. 그래서 결국은 이 비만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연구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해서 이미 남이 개발한 오백 가지의 방법, 그거를 또 하는 것은 시간 낭비예요. 그걸 하는 것이 폴수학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이미 비만에 대해서 누가 운동을 해갖고 살을 뺀다. 지금 가봐. 경쟁이 너무 포화돼갖고 어떻게 해요? 옛날에 한 달에 뭐 이십만 원, 한 달에 십만 원, 한 달에 오만 원, 추리닝 공짜, 샤워 공짜, 세 달에 몇만 원. 그냥 오셔. 막 이런다 이거야. 아니, 이게, 아, 남이 뭘 해갖고 잘 된다. 어, 그럼 막 거기에 몰려든다. 내가 매번 그랬지. 남 비교하지 말라고. 그럼 방금 내가 몇 가지를 얘기했으면 이거는 꼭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문제를 딱 인식할 때, 아, 그거의 원인이 뭔가. 그럼 결국 원인을 어떻게 차단할 건가. 원인을 모르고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접근을 해 나간다. 사고를. 그렇지 않으면 전부 밤새 컴퓨터 해갖고 남들은 돈 얼마 받아. 이거만 보고 있는 거야. 그럼 그거 따라해. 따라하니까 짜통이 돼버리지. 물론 짜통으로도 성공된 경우도 있지만. 그건 뭐 단시간에 끝나는 거예요. 응? 근본 원리를 알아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 이런 걸 잘 생각해 보면, 아, 그래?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 이런 게 있구나. 사람이 이렇게 결국 안 먹으면, 아니, 안 먹는데 살이 찌겠냐고. 아무리 공기에 영양분이 있지만. 그러니까 먹는 양을 줄인다. 근데 왜 많이 먹을까? 그 중에 하나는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도 있구나. 그러면 어떤 포만감은 느끼면서 영양은 없는 것은 없을까? 포만감을 느끼면서 영양을 없는 것 때문에 요새 모든 식품에 칼로리 같은 게 얘기하는 거죠. 칼로리 같은 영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 양에 비해서 칼로리가 나는 걸 우리가 찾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맛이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 어느 정도 맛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포만감을 느끼게 할 거냐. 그러려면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어떤 식품이나 뭐 같은 걸 우리 이런 생각을 하지. 안에다가 어떤 그 소위 어, 비어있는 부분.
이게 포만감이란 건 표면으로 느끼는 거잖아. 어려워요? 아니, 우리가 무슨 비닐봉지에다 뭘 꾹꾹 눌러, 눌러 넣어. 근데 그 공인데 안에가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면 그, 그 안에가 비어 있기 때문에 이게 늘어나지 않냐고. 늘어나는 거 맞죠? 무슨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런 어떤 거부터 시작해서 그런 원인들을 분석하고 이렇게 나가야 뭔가 획기적이고, 어, 그 다음에 맛있는데 영양, 어, 별로 상관없고, 그 다음 물론 무슨 소화되면 소화되면서 그게 막 건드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소화를 더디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겠느냐. 왜냐하면 소화가 빠르니까 금방 먹었는데 이 안에서 우리 본 적 없다 이거야. <laughs> 야, 방금 넣어줬잖아. 아니, 본 적 없는데. 왜냐면 그게 금방 소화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소화가 반드시 잘 된다고 좋은 거냐. 그러면 전체를 소화를 다 잘 되게 할 거냐. 원래 우리 목적은 소화를 잘 되게 하는 건데, 소화를 잘 되게 하다 보니까 쉽게 배가 고파서 점심 먹고 조금 지났는데 금세 배가 고파. 불쌍한 표정을 짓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 소화를 갖다가 조금 delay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있겠냐. 이런 것들이 공부예요. 그 순서를 잡고 있으면 통계를 하는 거야. 어? 그걸 또 순식간에 결정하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 어디 갔어? 다 이거 어디 갔지? 이게 뭔가를 설명하는 것은 기본 이론 설명을 쭉 하고 있는데 그거는 순식간에 풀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나는 그 공식을 안다 그러지 말고 이걸 어떻게 순식간에 팔아야, 팔아야, 풀어야, 풀어야 이거를 어, 우리가 좀 어떻게 효율적으로 쭈물쭈물 결정 같은 걸 할 수 있다. 이게 졸면 안 돼 지금. 어이! 안 되겠다. 어떡하면 좋아. 학생들 뭘 조, 못 졸게 하는 거 개발해봐요. 지금 몇 가지 나와 있죠? 예를 들어서 귀에다 꽂아. 운전 방지, 운전 졸음 방지. 귀에 꽂아서 이렇게 졸면 찡! 이거. 어, 이게 뭔가 균형, 평, 평형에 이렇게 만들어 평형을 갖다가 이렇게 되면 찡 경고를 하는 거. 이거는 근본 해결은 안 되죠. 물리적인 거지. 물리적인 건 잠깐이에요. 좀 지나면 적응을 해요, 얘가. 어떻게 적응해요? 졸리는데 자꾸 찡찡 거리면 배. 아무 필요 없는 거야, 이게. 무슨 양이 있어요? 강제성이 없는 거잖아. 어. 그래서 이게 우리가 생각을 갖다 공부를 통계를 끝까지 안 하고 대충 한 거 갖고 아는 척 하게 되면요, 그런 현상이 생겨요. 무슨 양이겠죠? 그러면 이제 조, 왜 수업 시간에 졸까? 과연 수업 시간이기 때문에 조는 거냐? 이게 수업 시간이 아니라도 좋을까? 그래서 저녁에 우리가 공부하다가 누가 졸았어요. 그 사람을 그대로 어떤 나이트클럽을 데려가서 춤을 추게 해봤어요. 아, 졸겠어요? 안 졸아. 그럼 원인이 아 반드시 이 사람의 신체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지금 공부한 거에 대한 관심사가 본인이 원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걸 해결하려면 그 소재 자체가 뭔가 좀 흥미를 갖고 좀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개선을 하는 게 중요하지, 이걸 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거야.
좀 어려워요. 만약 나이트클럽 같은 데서 춤을 추는데 사람 전부 저녁이야. 밤 한 시야. 밤 한 시면 이론상 다 졸아야지. 그래갖고 다들 막 이러고 있어. 이러고. 그럼 우리가 그게, 그 뭐지? 뭐, 뭔 시라 그러지? 강시 말고. 좀비! 좀비 춤하고 똑같지 않냐고. 그 좀비들 모인데 누가 가고 싶어 하겠어. 가보면 생생하다 이거야. 어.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수업 시간에 존다는 거의 원인은 반드시 그 사람의 어떤 신체의 영양 부족에만 있는 건 아니다. 원래 조는 건 에너지 부족도 있어요. 힘이 딸리니까 충전해요, 충전. 음, 잠을 자면 충전하는 거예요. 힘이 딸리니까. 그러니까 힘이 딸리는 원인도 있겠지만 그, 그 공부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흥미가 충분히 유발이 안 됐다 이럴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뭔가를 처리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뭔가 에너지도 충전시켜서 보충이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또 흥미도 약간 증진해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생각하는 게 복합적인 처방이 가능하겠죠. 지금 생각하는 방법 알겠어요? 아니, 밑도 끝도 없이 무슨 일이 터지잖아요. 그럼 남들은 어떻게 하나를 보는 거야? 남들은 상황이 다른 거예요. 무슨 알겠죠? 제가 지금 막 심하게 졸아요. 수업 중에. 아, 수업 중에 봐. 아, 예, 알겠지. 이러고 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삼 일 동안 밤샘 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정상이에요. 그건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야. 삼 일 밤샘 했는데 생생하다. 그럼 우리가 비정상 연구 대상이라 그러는 거야. 근데 잠에 어제, 그제, 그제 충분히 잤다는 거야. 근데도 지금 이러고 있다 이거야. 그러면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삼 일 동안 밤샘 해놓고 그래서 너무 졸린데 멀쩡하게 잘 잔 애한테, 잘 자고 나온 애한테 야, 나는 왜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어. 왜 물어봐요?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다고. 그 사람이 내 사정을 알겠냐고. 삼 일 밤샘한 줄을. 이틀 굶고 나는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 이게 똑같은 거지. 자기가 알잖아. 먹는데도 배가 고프다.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지? 생각을 해야 되겠지 뭐. 그래서 지금 졸리면 빨리 서야 돼요. 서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어영부영하니까 밀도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한 시간 내내 별 공부한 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 집에서 혼자 해봐. 진도 더 안 나가요. 선생님 더 빨리 나가던데요? 처음만. <laughs> 처음만 빨리 나가다가 그 다음부터는 팍팍 막혀서 저한테 뭐, 어, 선생님 한 시간에 세 문제밖에 못 푸는 게 어디가 있어요? 자기는 한 문제밖에 안 풀어. <laughs> 한 시간 내내 붙들고 풀었는데 난 쉽게 보니까 분침이 간 게 아니라 시침이 갔어. <laughs> 지금 설명을 잘 드려야 되는데 이론 설명 벌써 엄청 끝났구나. 일 다시 삼 번. 아!
설명 순서 잘못했어요. 방금 얘기하다가 뭐 좀 일부 지금 졸린 학생 때문에 딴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앞으로 이 오프라인도 수업할 때요. 이렇게, 이렇게 가려야 돼. 유리 있지, 그 유리. 그 유리가 뭐지? 그 저 한쪽에서는 보이고 한쪽에서 안 보이는 거. 가끔 범죄 수사 뭐 이런 거 하는 거면 막 범죄인을 취재할 때 안에 그 안에서는 밖에 안 보이지만 밖에서 안이 보이는. 일부 학교도 그런 유리가 있어요. 그래서 밖에는 안 보이고 안에서는 교장선생님이 다 감추고 다니고 저놈, 저놈 봐라. 뭐 이런 거, 이런 유리가 있어. 그래서 저도 차라리 앞에 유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하고 해서 여러분은 제 수업을 보고 저를 보고 저는 여러분 차라리 안 보고 저는 차라리 여기다가 이 티비 화면 몇 개 깔아놓고 티비 보면서 그냥 차라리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채널 바꿔면서 수업하고 그래야지 여러분을 보는 순간 잔소리가 시작되는 거야. 제가 저래갖고는 도저히 지금 안 되니까. 지금 중요한 거 설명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으면 이게 되겠냐고 지금 눈을 떠 뭘. 어? 그 진행은 뭐해? 진도 끝내고 뭐해? 아무 필요가 없는 걸. 꼭 만화 일 편, 이 편, 사 편, 사 편, 오 편, 육 편 시리즈로 봐야 되는데 중간에 삼, 사 편 빼고 일, 이 편 보고 오, 육 편 보면 뭐 하냐고 그게. 연결이 안 되지. 응? 하여튼 요건 내가 먹는 줄 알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잘해야 돼. 앞으로 이제 오프라인 심사해가지고 전부 이 눈 까보고 눈, 눈 까보고 잠이 많이 오냐 안 오냐 입구에서 패스 그러면 수업 들어오고 아예, 아예 상태가 싱싱치 않아서 너 왜 이렇게 좀 상태가 싱싱치 않다? 어, 저 어제 밤샜어요. 어, 그럼 집에 가 계속 자라. 어. 자, 이, 인강 쿠폰 식권처럼 아, 이 시간가 인강으로 들어 안녕 이렇게 하고 좀 입구에서 우리 조교들 그런 걸 해야 돼. 그것도 뭐 일일이 가면 곤란하니까 이런 거 있지. 공항 같은데 저 사람 열이 있나 없나 안 재보고 이렇게 딱 스캔해서 하는 것처럼 이 폴수학 교실에도 입구에 딱 그런 이, 저, 이게 뭐 도난방종 이런 거 있어가지고 <laughs> 애가 상태가 맛이 갔을 때 맛이 갔다는 건 밤새 보고 온 거야. 밤새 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오면 찡 그러면 어이 학생 <laughs> 학생 회장 자 쿠폰 자 쿠폰 <laughs> 이렇게 해야 우리가 수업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그냥 무조건 상태 안 좋은 상태에서 어? 지하철에 자다가 그냥 디저트 상태에서 계속 교실에 와서 장소만 옮겨놓고 딱 그런 거 보면 참 지하철에서 여기까지 찾아온 것도 신기해요. 어떤 학생은 어떻게 그 잠결을 찾아오지? 정신 바짝 차려야 되니까. 자, 그러면 X가 있어.